안녕하세요. 영영게임TV와
배꼽TV. 이야!
오늘은 저 한 칸 건날개 깐트롤 해가지고 저 한 칸 에메랄드에 성공하면 되는데 너무 어려워요. 이거 하는 분 계신가요?
네.
하는 분 한번 이렇게 저희랑 똑같이 한번 만들어 보셔가지고 한번
유튜버는 어우! 네! 유튜버는 할 수도 있음.
할 수 있으면 댓글로 적어주세요.
빨리요!
하신 분들은 댓글로 좀 적어주세요.
맞아요. 그래야
저기요, 조용히 좀 하세요.
뭐죠?
어디 가세요?
저 어디 가지? 부셔야겠다.
안 돼요! 근데 그쪽은 왜 일반 캐릭터 스티브죠?
아니, 저 지금 스킨 살인마인데 봐봐요. 맞죠?
저만 보여주면 어떡합니까?
아, 그러네요.
아, 이거 한 칸은 너무 고난이도 아닙니까?
으아, 나 어디까지 간 거예요? 전 사망을 할 것 같아요.
방금 했었는데.
죄송합니다, 여러분.
지금 좀 더 어렵게 좀 한번 해보려고 한 칸 늘렸거든요?
그래, 더 어려워요.
당연한 거 아니에요?
더 쉬워요. 빨리. 아, 왜 때리세요?
안 때렸어요!
때렸잖아요.
어!
우와, 우와, 푸, 푸요.
와, 방금 했었는데.
오! 빠쇼!
파숑! 와! 성공! 성공! 예!
진짜요? 저 보러 갑니다.
와!
성공 아니죠? 성공 아니죠, 여러분.
<laughs> 와, 무려 2분 만에! 사실은 녹화 껐을 때 한 30번은 도전했습니다, 여러분들. <laughs>
이러니까 더 쉬워졌어요.
그래요?
네. 아예 맨 앞으로 해주세요.
아,
그럼 제일 어려워요.
싫어요.
왜요? 그럼 그냥 점프만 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어쨌든 여러분 끝인가요?
우선은 이거 끝났기 때문에 command 하는 법 보여줄게요. 여기 이거고요. 여기 용용게임TV는 여기 용용게임TV 2명 있잖아요. 얘는 자기 마인크래프트 닉네임 넣으시면 됩니다. 용용게임TV 2개는 자기 닉네임 넣으시면 되시고요. 그러면 오늘 어려운 dropper 해보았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꾹 알림 설정 딸랑딸랑 좋아요까지.
딸랑딸랑.
용용게임TV 구독자 30명 가자!
30명이라뇨. 아니,
30명 가자! 그럼 여기는 오늘까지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저 언제까지 살아남은 거예요?
뿅!